대표 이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전체 집합과 집합 에이비가 있죠. 자, 이때 얘네들을 구하는 겁니다. 자, 한번 구해볼게요. 일단 각각 집합의 원소들을 구해볼게요. 일단 전체 집합입니다. 십이 이하의 자연수니까 일부터 십이까지 자연수겠죠? 자, A집합은요, 사의 배수입니다. 자, 사의 배수니까 A집합에 뭐가 들어있냐면, 자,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이렇게 들어있겠네요. 자, B집합은요, 팔의 약수죠. 팔의 약수니까, 자, 일, 이, 사, 팔, 자, 이렇게 들어있을 겁니다. 자, 여기 두 군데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원소는 바로 사와 팔이죠. 자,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집합이고요. 자, A집합과 B집합. 자, 이렇게 자, 그려놨습니다. 자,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채워볼게요. 자, 두 군데 동시에 들어있는 원소가 사, 구, 팔이니까 얘네들은 바로 여기 있겠죠? 사와 팔입니다. 자, 이쪽에 들어있는 애는 십이겠죠? 십이. 자, 이쪽에 들어있는 애는 일과 이입니다. 그러면 일부터 십이까지 자연수 중에 나머지가 요 바깥에 들어있겠죠. 자, 한번 적어보면, 자, 일, 이, 삼, 사 여기 있고요. 오, 육, 칠, 팔 여기 있고요. 구, 다음에 십, 십일까지. 십이는 여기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 일단 그려볼 수 있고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자, 일 번 A 합 B의 여집합이죠. 자, A 합 B는요, 이만큼이 A 합 B죠. 자, 이거의 여집합이니까 색칠되어 있지 않은 요 바깥에 있는 애들 말하는 거죠. 그래서 구해보면, 자, 집합괄호 열고 얘네들 적어주면 되죠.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은 자, 빈칸이 필요하니까 옮깁시다. 자, 이렇게 옮겨놓고 보면, 자, A교 B가 사, 구, 팔입니다. 그럼 A교 B의 여집합이니까 사와 팔을 제외한 나머지 전부 다라는 거죠. 자, 구해보면, 자, 사와 팔을 제외하죠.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삼 번을 볼게요. 삼 번은 A여 차 B와 같죠? 자, 벤 다이어그램에서 일단 A여는 A를 제외한 나머지니까 여기입니다. 자, 이 색칠된 부분에서요, B를 제외하죠. B가 요만큼입니다. 제외하면 요 나머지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원소들을 말하는 거니까, 자, 구해보면, 자, 얘네들 적어주면 됩니다. 자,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일 번과 정답이 똑같죠? 자, 왜 똑같은지 한번 잠깐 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요, A여 차 B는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차집합은 우리가 바꿀 수 있죠.
자, 차는요, 교로 고친 다음에 뒤에 있는 집합에 여를 붙이죠. 자, 얘 같은 경우는요, 자, 괄호를 묶어서 둘 다 여가 있으니까 여를 바깥으로 묶어냅니다. 묶어내면 얘는 A가 되고 얘는 B가 되는데요. 여가 바깥으로 묶여 나오면 교는 합으로 바뀌죠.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바로 일 번과 같은 집합이 되는 겁니다. 자, 사 번도 볼게요. 자, 사 번은요, 일단 B여부터 구합니다. B여는 B를 제외한 나머지니까 얘가 바로 B여죠. 자, 여기서요, 이제 A열을 제외하는 거예요. 자, 색칠된 부분 중에서 A열은 바로 이 부분이잖아요. 얘를 제외하면 십이만 남겠네요. 그래서 이 사 번은 바로 원소가 십이밖에 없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얘는 다르게도 볼 수 있는데 이렇게도 봅니다. 자, B여, 차 A여는요. 자, B여와 A여를 적어놓은 다음에 차는 교로 고치죠. 그러면 그 뒤에가 여가 붙으니까 이렇게 붙어요. 그럼 얘는 자, B여, 교 A와 같고요. 순서 바꿔주면 얘는 A교 B여와 같죠? 교와 여니까 얘는 뭐로 바뀝니까? 바로 A 차 B와 같죠. 그래서 바로 A 차 B를 구하시면 바로 십이밖에 안 남죠? 이렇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